말투만바꿨을뿐인데. 나의 다짐. 첫 번째, 2030년까지 재산을10억만들수있다. 두 번째, 부모님과 여행을 15개국 나라를 여행할수있다. 마지막, 나는 결혼할수있다. 어색함을 자연스럽게 깨는 대화법. 살다 보면 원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머물러야 할 때가 있다. 친하지 않은 사람과 한 공간에 있어야 한다거나 처음 만난 사람과 함께 이동을 해야 한다는 경우가 대표적이다. 이럴 때는 적막이 흐를 수밖에 없는데 이를 자연스럽게 깨트리는 팁이 있다. 바로 상대방이 원하는 맥락을 벗어난 주제로 유도하는 것이다. 가령 서먹함을 없애기 위해 헤어스타일을 언급하며 칭찬하고 있다고 하자. 그런데 상대방이 조금씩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한다거나 맥락과 맞지 않은 차키를 책상 위에 슬쩍 올려두었다. 이는 얼마 전에 새로 구입한 차량에 대해 자랑하고 싶다는 신호가 분명하다. 이 사실을 알아챘다면 다음과 같이 그가 마음껏 자랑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된다. 어머, 외제차 새로 장만하신 거예요? 아, 이번에 매출이 급격히 올라서 세금 너무 많이 늘었지 뭐야. 비용 처리하려고 한 대 뽑았지. 발견했는가? 여기서도 상대방이 자랑하고 싶은 포인트가 들어있다. 맞다. 매출이 오른 부분이다. 인지했다면 다들 코로나로 힘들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대표님은 더 성장했어요? 비결이 뭐예요? 라고 묻는다거나 그 차 제 드림카인데 너무 부럽네요. 실제로 타보면 어떤 느낌이에요? 와 같이 차량에 대한 이야기를 더 이어가면 된다. 이처럼 어색함을 깨트리는 방법은 단순하다. 상대방이 자랑할 수 있도록 간단한 선물 몇 개와 함께 그의 답변에 따라 호응만 해주면 된다. 이 스킬이 유독 빛난 이유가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본인이 갖지 못한 것을 타인이 이뤄내면 사기꾼일 거야. 그거 별거 아니야 와 같은 반응으로 상대방의 성과를 무시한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군가 잘 되면 찬물을 끼얹고 싶은 욕구가 일어나기 때문이다. 이 같은 현실의 성과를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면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고맙지 않을까? 친분이 없었다면 가까이 지내고 싶은 마음도 들 테다. 그러니 이 점을 기억해 두었다가 얼었던 분위기를 풀어나가듯 관계도 개선해 나가길 바란다. 오늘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켜줄 명언 한 줄. 말에 감정을 담지 않으면 그 말은 다른 이들에게도 다가가지 않는다. 샤들드 푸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친구랑 일본 여행 갔을 때 그 공항 근처에 축구장이 있었거든요. 거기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때 제가 일본어로 말을 걸었거든요. 간바오사카. 여기 황의조가 되게 유명한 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좀 계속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뭔가를 좀 내세울 만한 자랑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것도 스마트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일이면 아마 일주일의 절반이 이제 지나가겠죠? 여러분들의 하루도 되게 좀 의미 있는 하루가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내일도 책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